유희왕 홀릭의 플레이파 이번엔 duel을 하겠습니다.
물론입니다.
제가 쓸 deck은
이분 2인가 쓴 거는 프레데터 플랜츠고,
런이 쓸 거는 새로 나온 테마인
잠시만요. 메인 카드를 <laughs>
액트 보여주시면 되잖아요.
아니 액트랑 보다 그냥 메인 카드 하나 보여준 게 제일 빨라서. 여기 있다. 이거예요. 제 deck은 Evil★Twin.
네, duel 하겠습니다. deck 소개는 나중에 올리겠습니다.
어이쿠, Evil★Twin deck 속에는 아직 이게 deck이 미완이라서 잠시 테스트 겸 하는 거라 뭐 이렇게 shuffle한 것도 재미지죠.
자, BGM은 duel
헐. Duel을
가이시
순서 정해야지.
가위바위보 선우 정해주세요.
후하겠습니다.
선. 패가 약간 꼬였는데요.
알아서 해주세요.
몬스터 카드 한 장을 세트.
넵.
하나의 몬스터를 세트. End.
Draw. Evil★Twin 키스키를 일반 소환했습니다.
네.
이 카드 효과를 이 카드 일반소환 특수가 성공했을 경우 deck에서 자신의 다른 몬스터 없을 경우 deck에서 리라를 특수할 수 있죠. 라이브 트윈 리라, 라이브 트윈 리라, 라이브 트윈 키스킬로 링크 소환. 링크 2 Evil★Twin, Evil★Twin 리라, 리라의 효과로 이제 묘지의 키스킬 몬스터에서 키스킬 특수 소환. 여기서 이제 키스킬, 여기서 리라의 효과를 쓰겠습니다.
네.
키스킬 몬스터 있으므로 마음을 하나 파괴했습니다.
체인.
뭔가요?
Planning.
네, 묻어주시고요.
묻을 카드는
그 링크 몬스터는 레벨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죠.
대신 포지 카운터를 놓는 건 되죠.
하지만 이 포신 카운터 과연 날아갈 경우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무조건 드롭스 히드오라.
네, 우선 뮤직 보내주시죠. 그리고 이 둘로 또 링크 소환했습니다.
네.
Evil★Twin 키스킬, 키스킬 효과 리라 묘지에 있는 링크 몬스터의 리라를 특수했습니다.
네, 근데 묘지, 근데 화면을 봤는데 묘지는 안 보이네요.
아이고, 묘진이 이렇게 해요.
네.
현재는. 지금 펜? 그리고 나서 키스킬 효과 발동. 리라 몬스터가 있을 경우, 이카 링크 소환 성공했을 경우 리라 몬스터 있으면 one draw를 하죠.
그리고 카드 두 장을 세트해놓고 필드마법 라이브 트윈 뭐라고 해야 하나 이걸.
응?
카드 이름 살짝 헷갈려가지고.
아, 라이브, 이제 뭐라 뭐라 해요?
잠시만요. 아, 이거
그냥 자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필마 발동 효과 발동했습니다. 효과는 이제 패로 회수한 효과랑 그 대고 돌린 효과 갖고 있는데, 우선 시클 패스프레이즈 가지고 발동했습니다. 만약 여기는 원래는 라이브 트윈 또는 Evil★Twin 망하만 가져올 수 있는데, 키스키 리라 몬스터가 있을 경우엔 덱에서 Evil★Twin 몬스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키스킬 앤 Evil★Twin.
이블 트윈스, 키스키 앤 리라를 덱에서 패로 가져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키스키과 리라는 자신 턴 뿐만 아니라 상대 main phase에도 효과 발동 가능합니다.
와우.
그리고 배틀 하겠습니다. 리라택,
파괴되고요.
키스키택, 1100 데미지 받아주시면 됩니다.
아.
엔드 하겠습니다.
드로우. 어디. 발동시 체인 있나요?
그 카운터 놓는 거죠?
네.
거기서는 없습니다.
두 장을 보여주고 두 장한테 놓을게요.
네, 하세요.
포치 카운터 하나 제거하고요.
아, 그 포지컨 제 효과 발동인가요?
네.
층지요.
특수 소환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소환.
네. 그리고요.
퓨전 발동.
프레데터 프라임 퓨전이요. 프라임 퓨전에서 생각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체 융합하는 거죠?
네.
뭐 문제 없네요. 어차피 얘 포지컨 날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laughs>
프레데터 플랜츠 풀 오페브로.
트리피 오페브름이요. 잠시만요. 우선 드론 땡길게요.
그리고 이어서, 네, 그리고 이어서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걔 효과가 지정.
융합 소환했으면 제외하는 것으로 파괴.
거기서 체인에서 해서 발동했습니다. 얘가 파괴하는 마법 함정 몬스터 가져왔을 때 그걸 무효로 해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어서 키스키 효과로 다시 한번 리라를 부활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세라세리엔트 효과도 발동하겠습니다. 서치하겠습니다.
그거에서 우라랍니다요.
아. 이랑 공격력 3000. 배틀!
때리겠습니다.
네. 1600 데미지요.
Turn end요. 제 공격 얼마입니까?
1100입니다.
3000입니다.
아, 그럼 900 빼야죠. 또.
300인데요.
아, 300이구나. 헷갈려서 지금. 드로우하고요. 효과 발동했습니다. 리라 부활. 또 추가 one draw.
네.
Draw 이렇게 땡기는 거죠. 그리고 나서 네? Evil★Twin 키스키 리라 특수 소환.
얘 투수한 몬스터 아니에요?
그냥 링커 두 번 리드하면 그냥 튀어나옵니다.
아.
제일 쉽죠.
네.
그리고 지금 뮤제 키스키와 리라몬스터 있으면 공격 4400입니다.
네.
폭!
묘지의 이 카드의 효과 발동하셨습니다. 제외하는 것으로 파괴 면역.
1400 대신 데미지 받아주셔야죠.
네. 1000.
1400인데요. 뭐 그리고 뭐 end phase 효과.
네.
저는 아니요. 저는 그냥 얘를 다시 패로 회수하겠습니다. 아, 참 헷갈려서 그냥 지금 못 써먹네.
나중에 한 판으로 나오면 그것도 듀얼 영상 찍겠습니다.
네, 그래야겠네요.
엔
엔드입니다.
드로우. 소환시 체인 있습니까?
송환시 효과 송환시엔 딱히 없습니다.
효과 발동 시에요.
뭐 보신 것도 올리는 거죠?
네, 얘한테요.
없습니다.
효과.
뭔가요?
영속 효과로 얘 공격만큼 올라가요. 포시 카운터가 놓여지면요.
아, 잠만.
이 카드에 포시 카운터 놓여진 만큼 공격 올라가니까 배틀.
네, 3000댐, 그 1800댐 맞죠?
네.
엔드인가요?
네.
드로우.
이거 이분이 지금 못하신 게 아니라 이 1판에 읽을 수가 없었어요. 외우고 있는 것도 있는데 못 외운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는 제가 져야 돼요.
그래서 던지고 일적 발동의 효과를 무효라고 했습니다.
네. 네. 영원인가요?
이번 턴 동안 잠시만요. 턴 중요, 아, 거의 공격 절반 내 플러스로요.
네.
그래서 키스키 소환 효과
네.
리라
네.
링크.
리라 리라 효과.
네.
펑! 효과. 참, 키스키 부활시키는 펑이고요.
네.
그리고 제일 쉽게는 이 둘 먹고 부활.
특수소환.
그리고 엔트런스 얘 효과 있는데 얘를 연차 대고 돌려야 하니까 폭!
얼마죠?
그거 1500에서 4400 빼십시오. 4400, 2900 데미지 받으시면 됩니다.
2900포인트의 데미지.
그리고 엔드하겠습니다.
내 차례입니다. Last draw! 플래틱스 발동 시 체인 있습니까?
이거 패특수죠?
네.
그 서치까지 효과 있으면 오라라한테 박히죠.
몬스터냐 뒷면 수비를 세트해놓고 turn end입니다.
들어옵니다. 카드 하나 세트하고
터지고요.
엔드 하겠습니다.
Draw 세트 turn end.
또 4400 어택입니다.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차오!
차오.